직장 내 갈등에 따른 소외. 한 병원에서 두 간호사 사이에 개인적 갈등이 발생했습니다. 한 간호사는 다른 팀원들과 친밀하게 지내면서 다른 한 명을 팀 활동에서 배제하기 시작했습니다. 이로 인해 소외된 간호사는 근무 중 필요한 정보를 받지 못하고 근무 스케줄에서도 불리한 시간대만 배정받는 등의 문제에 직면했습니다. 업무 성과 저하로 인한 소외. 아이티 컨설팅 회사에서 한 프로젝트 매니저의 성과가 갑자기 하락했습니다. 그 결과 동료들과 상사는 그에게 중요한 업무를 맡기는 것을 꺼려했고, 그는 중요한 회의나 의사결정 과정에서 점점 배제되기 시작했습니다. 이러한 소외감은 그의 성과를 더욱 악화시켜 결국 퇴사로 이어졌습니다. 이러한 사례들은 조직 내에서 발생할 수 있는 다양한 소외 현상들을 보여준다. 이 문제들은 조직 문화를 악화시킬 뿐만 아니라 개인의 경력 발전과 정서적 안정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.